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두화색설 원행두입니다. 인기가 좋은 원행두는 백영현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주부판과 봉심 그리고 설판이 동심원을 이루는 전형적인 두화인데요. 여기에 여의설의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는 하트 모양의 설점이 품종의 매력을 한층 돋구고 있습니다. 환엽성의 잎은 중수엽의 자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색설, 자, 하트 모양의 색설이 보는 이들을 매료시키는 그런 매력이 있는 두화 색설 원행두입니다. 자, 인기가 상당히 좋은 원행두는 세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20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자, 모촉 쪽으로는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좀 잘린 부분들이 있고요. 자, 신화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세 촉짜리 두화색설 원행두, 두화색설 원행두 1번입니다. 원행두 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원행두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이쁜 감중투입니다. 자, 두 촉짜리 감중투인데요. 무늬가 상당히 이쁩니다. 자, 무늬가 잎장마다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연한 연두빛의 감중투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두 개 있고 벌브도 두 개 있고 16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감중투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이 감중투도 아주 이쁩니다. 두 촉짜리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으니까요. 자, 올 봄에 신화 두 개 올려서 또 네 촉짜리로, 그리고 내년에 또 받으면은 그 다음에는 또 꽃을 잘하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쁜 감중투 두 촉짜리, 자마 두 개, 벌브 두 개, 2번이었습니다. 감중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벌브 두 개 있는 감중투 뿌리입니다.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동광은 전남이 산지로 이원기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맑고 깨끗한 주금소심의 독보적인 대표, 인기가 꾸준한 그런 품종입니다. 각종 대회에서 대상을 아주 많이 수상하고요. 대통령상도 받은 그런 이력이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자, 아주 우수한 주금소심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동광은 자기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크고 세력이 좋은 그런 상태고요. 작은 사이즈의 조그만한 그런 동광이 아닙니다. 아주 자기 큰 동광, 세력 좋은 동광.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32cm에 폭이 약 1.2 전후가 나옵니다. 자, 세력 좋은 동광. 자, 이런 데서 또 신화를 받아야 신화도 모촉을 닮아서 쭉쭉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작 좋은 주금소심 동광 두 촉에 자마 하나. 자, 3번이었습니다. 동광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동광뿌리입니다. 서반입니다. 한 촉에 벌브가 두 개 있는데요. 벌브튀기로 받아낸 종자 같습니다. 자, 벌브튀기로 받아낸 종자. 종자성이 우수하니까 벌브에서 또 받아냈겠죠? 자, 색감도 좋고요. 자, 좋은 종자로 보이는 벌브튀기로 나온 서반. 자, 아주 종자가 좋아 보이는데요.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데미지가 조금 있습니다. 백골 쪽으로 이렇게 데미지가 조금씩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어렵게 받아낸 좋은 종자목인데 데미지가 이렇게 조금씩 있네요. 잎 끝에도 약간씩 마른 듯한 그런 색감이고요. 자, 아무튼 잘 보시고 한번 키워볼만 하겠다 하시는 분이 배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로 보여집니다. 자, 엽성도 꽤 괜찮은 품종이고요. 아이고, 괜찮은 품종이고요. 자, 벌브가 두 개 있고 좋은 종자. 서반 한 촉에 벌브 두 개, 9cm에 0.6, 4번이었습니다. 서반 뿌리입니다. 한 촉에 벌브 두 개 있는 서반 뿌리입니다. 벌브 튀기로 지금 나온 건데요. 종자가 아주 우수해서 벌브 튀기로 한 촉 받은 겁니다. 자, 뿌리 하나 내려져 있고요. 무명 3반 중투입니다. 자, 아주 이쁘고 깔끔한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무명 3반 중투. 자, 아주 깔끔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3반 중투. 자, 아주 이쁘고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된 그런 느낌을 주는 무명 3반 중투. 자, 나름대로도 엽성도 또 좀 괜찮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어이구, 만져볼까요?
아이고, 엽성도 짱짱합니다. 자, 3반중투네요. 자, 3반중투. 깔끔한 녹과의 대비가 좋은 3반중투. 한쪽짜리고요. 자마가 2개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12cm에 0.7 전후가 나오는 3반중투. 자, 5번이었습니다. 3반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2개, 벌브 하나 있는 3반중투 뿌리입니다. 자, 흔치 않은 그런 또 품종이 나왔습니다. 아주 귀한 품종. 홍화, 적화죠? 적색의 홍화, 적화, 장록수입니다. 자, 귀한 품종인데요. 전남 신안이 산지로 장임순님께서 명명을 하신 아주 화색과 화양이 뛰어난 장록수입니다. 많지 않은 품종으로 아주 일부만 지금 배양들 하고 계시는데요. 아주 좋은 종자. 자, 적홍빛의 화색과 뛰어난 화형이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장록수, 저도 어렵게 구한 그런 종자입니다. 자, 한 촉짜리 겨우겨우 한 촉 구했는데요. 자, 자마도 2개 있습니다. 17cm에 0.8 전후가 나오는 적홍빛 화색이 아름다운 장록수 6번이었습니다. 장록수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2개 있는 장록수 뿌리입니다. 이번엔 홍화 해오름입니다. 전북 진안이 산지로 황병환님께서 명명을 하신 해오름은 꽃잎마다 적홍빛 화색이 화려하게 물들어 있는 홍화로 주 부판에 풍만한 화형과 단정한 봉심, 그리고 꽃잎 끝에 원형으로 긴장감과 웅장미를 더하는 우수한 명품의 홍화입니다. 역시 인기가 좋은 그런 개체인데요. 자, 화형이 아주 굉장히 좋은 홍화 해오름입니다. 자, 해오름 같은 경우에 1.5촉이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13cm에 0.8 전후가 나오는 홍화 해오름. 자, 상태가 썩 좋지 못하니까요. 잘 보시고 배양하실 만한 분이 구입하셔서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자가 아주 우수해서 이렇게 또 올리게 됐는데요. 아주 좋은 홍화 해오름.
1.5촉에 벌브 하나, 해오름은 7번이었습니다. 해오름 뿌리입니다. 1.5촉에 벌브 하나 있는 해오름 뿌리입니다. 자, 뿌리 상태가 썩 좋지 못하니까요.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무슨 꽃일까요? 자, 지존입니다. 복색화 지존. 아주 우수한 그런 복색화로 중투복색화 지존은 장판등님께서 명명을 하셨고 전남이 산지인데요. 특징으로는 중투복색화 중 발색 과정의 색상과 대륜의 화형 등 이름과 어울리게 중투복색화의 지존이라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자, 본 지존 같은 경우는 제가 배양하면서 뭐 꽃대가 올라온지도 모르고 그냥 방치하다시피 했는데도 이렇게 아주 색감과 화형이 우수하게 이렇게 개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개화 직전에 수태를 지금 올려놓았는데요. 아, 색감이 이렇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자, 아주 우수한 중투복색화 지존. 자, 본 지존 같은 경우에는 4촉에 꽃이 일경 있고요. 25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자, 중투복색화 지존 8번이었습니다. 지존 뿌리입니다. 4촉에 꽃대 하나 있는 지존 뿌리입니다. 서반입니다. 아주 색감이 화사한 서반인데요. 꽃도 한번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아주 화려하게 호피반으로도 보여지고, 아, 잠깐만, 이거 떨리네. 자, 색감이 아주 좋은데요. 여배로도 잘 배양하시면은 여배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아, 자, 서우반으로 봐야 될까요? 서반으로 봐야 될까요? 아이고, 이거 전화기가 자꾸 흔들리네요. 아주 좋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아주 좋은 색감으로 꽃도 한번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품종. 세 촉에 자마가 4개 있고 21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서반 9번입니다. 서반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 4개 있는 서반뿌리입니다. 이번엔 투구와 화입니다. 역시 개체수가 많지 않은 그런 종자인데요. 자, 투구와 화 꽃이 4방이나 있어서 이번에 전시작으로도 써도 좋을 만한 그런 상태인데요. 자, 아주 화형도 좋습니다. 투구와 화 다섯 촉에 꽃이 4방이 있습니다. 자, 꽃이 사경 있는 투구와 화입니다. 자, 투구와 화 같은 경우에는 자, 꽃대가 4방이 이렇게 있어서 아주 보기 좋고요. 촉수도 다섯 촉이나 있는 상태, 다섯 촉의 꽃대를 4방씩이나 달아놓은 상태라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자, 투구와 화 22에 0.9cm 정도가 나오는 투구와 화 다섯 쪽에 꽃이 사경 10번이었습니다. 투구와 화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꽃대 4대가 있는 투구와 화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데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면 중간중간 흔들린 부분이 있었는데요. 촬영상 약간 문제가 있어서 조금 흔들렸습니다. 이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